티어요? 티어 지금 마스터 승급전 이 승 이 패. 하하하. 아, 저는 처음 마스터 가는 거예요, 형님, 올해. 오케이. 아, 근데 이거 top에서 솔직히 이득 봐야 된다. top, top laner 아니잖아, 근데 진짜로 난.
야, leash 할래 안 할래? 아니 딱 얘기.
아, 형, 저 leash 해드릴게요.
아 그래? 그럼 나 부적 든다.
아, 아, 올라프였구나.
어 이미 나 이미 부적 섰어. 아래쪽 바다에.
<laughs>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이거 중요해 부적.
아, 해드릴게요, 해드릴게요.
환영합니다.
아, 근데 갈리오가 개똥같이 할 것 같다, 뭔가.
어 깜짝이야. 아씨 뭐야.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런 거 그냥 박아놓는 게 나아. 뻔뻔뻔.
프레이 뒤에 프레이 디알엑스 컴에 메이플이 깔려 있었다고요?
아, 절대 안 왔어. 세나가 저기 칠 수가 없어.
데프트가 말해줬대.
빙그랑진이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빙그랑진이 열 개 고맙습니다.
뭐야?
게임을 시작해볼까 푸짱 첫총 큐 맞출 때마다 오.
아, 그때는 메이플 좀 했을 때.
<laughs> 너 메이플 투도 하지 않았냐?
첫총 Q 맞출 때마다? 어, 그러면 개이득이네. 아, 메이플 투요? 어, 맞아요. 메이플 투도 했었어요.
어. 내가 그때 어디서 들은 것 같아.
네, 메이플 투 그때 G 때 했었어요, G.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G 맞나? 어, 맞네, 맞네.
메이플 투. 렉 거의 개 걸리는 게임.
맞아요. 그 개쓰레기 게임.
<laughs> 아, 렉이 걸려.
진짜로. 그거 개쓰레기 게임이었어, 그거.
<laughs>
근데 재밌게 했어, 나름. 다음 판 징기스 가냐고? 다음 판이 가능하냐부터 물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많이 했는데 오늘 프레이 게임.
아, 집중하셔야겠다. 승급전 막판이니까.
아, 프레이가 다섯 게임 이상 하는 거 처음 봐.
아, 무슨 소리예요. 저 요즘 다섯 판 요정이에요. 왜 그러세요? 아, 뭔가 약간 진짜, 뭔가 약간 느리다. 올라프.
뭐가? 아 이거 부적 사면은
그니깐요. 부족 사서 그린 건가?
평범한 정글이랑 똑같다는 거죠.
아, 메이플에서는 많이 안 질렀어요. 메이플 투는 거의 뭐 그런 현질 같은 게 있었어.
메이플 투 뭐 없었지?
형님도 메이플 투 했어요?
아 좀 했었어.
오호호호. 형님은 하스, 하스스톤 많이 했잖아요.
그냥 재미로 재미로. 하스스톤도 했었고. <laughs> 아유 연습도 했어 연습.
하스스톤 개 많이 했던 것 같은데? 하스스톤 연습도 했다고요?
아니 아니 아니.
와, 하스스톤 연습도 할 정도인 줄 알았네.
아 너무 아니 그러니까 너무 그
오케이, 나이스 샷.
어. 내 연습을 안 하고 그런 것들을 했다고 생각할까봐. 오해할,
아, 아, 말도 안 되죠, 형님. 앰비션이야. 나?
오해할까봐.
앰비션이야. 피가 별로 안 나네.
앨리스한테 그냥 안 당하겠지?
근데 마나 한 번 없어가지고.
야, bottom 시작했냐 얘네들?
예, bottom 시작했어요, 형님. 근데 뭐 낚시일 수도 있긴 한데, 뭐 솔랭에서 그런 거.
아, 오케이. 그러면은 뭐.
어, 컴퓨터 멈췄어! 아, 됐다. 이러면 한 번 이제 안 멈춰. 오케이, 오늘 고비 지나갔다.
야, 앨리스가 씨 나랑 속- 속도가 비슷하네? 뭐야 이거.
요즘 앨리스 사기캐인가봐요. 어, mid? Mid 싸우는데 우리 갈리오만 가거든요, 형님?
왜 이렇게 빨라. 앨리스도 있어.
저도 갈게요, 그러면. 근데 맞는 건지 잘 모르겠네.
왼쪽에 있어. 미드 왼쪽에.
<clears throat> 안 될 것 같은데?
가자고?
모르겠어요, 형님.
야, 오지 마 너는.
전 bottom 그냥 받을게요. 저 어차피 bottom 한 라인도 안 타요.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휴. 아, 너무 무섭다.
앨리스 온다.
어, 과연 갈리오도 가고 그냥 싸워도 돼요.
이거 나 숨어 있어.
Bottom 라인 세 개 다 타는 중.
오케이.
Bottom 라인 세 개 다 타는 중. 뭐 첫 Q 맞출 때마다 뭐 있지 않았나? Q 한 대도 못 맞췄네. 노틸, 노틸 가는 중 이제.
야, 이길, 이길 것 같은데?
노틸 가는 중.
어? 아니,
노틸 가, 노틸 도착했다는 소리가 들려요?
아니 이거,
어?
아니 이거 두 발을 이렇게 일 초 땡겨봤자 이거 상대편이 전멸이 다 했는데 굳이 이걸.
오. 상대 뭐 전멸이라도 빠졌습니까, 형님?
노틸 전멸.
안 맞지. Bottom dive, 아, 몰라, 모르겠다. 형, 얘, 얘 할 거예요?
안 당해, 안 당해. 아니, 안 돼, 안 돼. 여기 바로 있어, 앨리스.
죽여놓으려고 그랬는데 한 번 참을게요, 그러면. 오, 아니, 어떻게 이게 게임이 약간 터진 판이 거의 없네. 약간 항상 우리 쪽이 불리하기 시작하는 것 같아. 기분 탓인가? <clears throat>
왜 그러지?
여러분들 싸우지 마세요.
안비어 누님 감사합니다.
죽여버릴라니.
고맙습니다.
Q 맞춰봐. 자신 있어? 맞췄네? 라인 푸시해드릴게. 피해주고.
일단 나는 성장 차이를 내야 돼, 일단. 어, top이 확실히 잘하네. 야, bottom, bottom.
어, 앨리스 오는데? 아이, 몰라, 씨발.
<laughs>
아니, 슈발라마! 아, 이 맞췄으면 잡은 건데! 아, 너무 아쉽다. 일 대일 교환 되는 건데, 이거. 너 마나 없잖아.
괜찮아, 노틸러스. 아니, 뭐야. 갈리오? 네.
아, 이거 갈리오.
오랜만에 확실히.
갈리오. 오. 아, 너무 아쉽다.
아, 아니, 이건 뭐, 나 어떻게 하라는 거지? 아무것도 안 써.
이발, 개씨발. 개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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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씨발.
아니, 아무것도 안 쓰는데?
아, 민경진이 오십 개 고맙습니다.
동그랑치님 오십 개 선물 감사합니다.
왜 아무것도 안 쓰지?
원히트야?
아, 내 머포.
개씨발. 개씨발.
씨발.
<laughs>
씨발. 이길 수 있을까? 아, 아니 top 차이 많이 나긴 하는데.
아, 괜찮아. 조이가 약간 실수했어.
아, 근데 저 어차피 뭐.
야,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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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 잡았다.
아, 그렇지!
아, 잡았어.
조이! 믿고 있었다고!
에, 집 못 가게 한 게 신의 한 수였다.
아,
내가 잡은 거랑 다름없다.
아, 아, 찐텐이라뇨. 농담이죠. 저 뭐, 재수 한 이백 번 해도 돼요. 너무 좋아. 컨텐츠 용도로. 어. 난 평생 여기 있자, 그냥. 근데 올라프가 아직 일 데스도 안 했다는 게 기적이야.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이기고 싶다 왜.
<laughs> 아니, 왜? 아니, 난 잘 컸어.
캐리할 것 같거든요. 보니까요, 올라프 진짜 개잘 컸네. 그리고 top이 진짜 그냥 정신 나갈 것 같거든요, 제가 보기엔.
아, top이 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냐?
top 진짜 오지게 차이 내고 있어요.
신기하네.
역시. 상대가 그리고 top laner가 아니어가지고
야, 야, 뭐야, 이거.
좀 건방지긴 해요, 형님. 도와드려요? 어, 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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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어, 좋아.
아니, 개새끼가!
야, 스킬 다 빠져서 그, 바위게 다 썼어.
바로 중 어시스트 먹으러 존나 뛰어가는 중. 어? 아, 이거, 와, 이거, 어, 이거 있었네.
아, 진짜.
와, 걔도, 걔도 죽을 뻔했는데.
어.
까비. 정직하게 무빙하면 절대 안 맞죠? 설마 이렇게 하고 앨리스 데려오는 거면 레전드.
엘리스 파밍을 되게 잘하네.
앨리스 진짜 정글 개잘 도는데요, 형님? 어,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 슈발. 아니, 맞추지도 못했어, 세상에! <laughs> 아니, 씨발.
그럴 수도 있지. 너무 뭐라 하지 마.
아, 뭐라고 안 하죠, 형님. 그냥 약간, 애, 뭐 그냥, 별로 그냥 마음 담아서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아, 아, 아쉬워서.
사랑으로 보다듬어 주는 거지요. 어, 아쉬워서.
미드 받아 먹어야겠다, 그냥.
조금 아쉽긴 하니까. 갈리오 너 알고 있지?
아니, top이 저 왜, 뭐 잠수하고 있나?
<laughs> 아, top 차이가 진짜 많이 나긴 해요, 근데 형님. 어, 상대, 상대 뭔가 약간 너무 매섭게 한다, 게임.
야, bottom 냄새 난다. 사일러스 냄새 난다.
냄새가 좀 진, 진득하게 나긴 해요.
아, 드래곤이었네.
아, 그렇지. 아, 어차피 라인 무조건 땡겨가지고 절대 안 죽어요. 태어나 죽어본 적 없는 사람. 나 절단 검일세.
사손이님 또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안 맞지. 다소님 행돈이 몇 개 모았습니다.
야, top이 씨에스가 안 올라, 더 이상. 든든하구만, 여기. 야, bottom 죽지만 말자, 우리.
맞았어.
야, bottom 죽지만 말자, 우리. 어떻게 되냐?
아, 너무 아프다!
나 전령이라도 먹어줄게. <laughs> 버텨줘.
절대요, 형님. 절대 안 죽어요. 태어나 죽어본 적 없는 사람.
버티면 이거 top 타워 거의 날릴 수 있어.
아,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 붙들어 매세요, 형님. 진짜로다가.
진짜 거의 날릴 수 있어.
<clears throat> 아, 플래시!
얘네 지금 마음 급해가지고 bottom을 갈 수밖에 없어, 얘네들.
오! 아이, 갈리오 형 너무 멋있다, 근데 진짜로!
어? 아, 씨발. 아, 너무 아쉽다.
합터 날릴게.
가봐요, 형님.
와, 좋다, 조이가.
아, 갈리오 형 진짜, 갈리오 형 진짜 쌌다, 그냥 갈리오 형한테.
타워 날렸어.
아, 조이 형 간, 아, 아,
<laughs> 탑타워 깼어.
너무, 너무 좋아하는 것 같긴 하다. 이렇게 별로 안, 안 기쁘긴 한데. 너무 좋아했나?
아, 오케이.
네. 아, top도 그냥 죽여놨네요, 형님. 뭐 top 나갔어요, 혹시 게임?
모르겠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네.
<laughs>
아, 너무 좋아하긴 하고 있다. 아, 와, 근데 이거 고치를, 아, 풀고치 할 거 알고 있었는데, 아, 못 피했네.
아, 아깝다. 이제 아래쪽 좀 도와줄게.
아이, 도와주지 말고 그냥 킬 먹으러 오세요.
편하게 도와줄게.
뭐 도움 같은 느낌보다는 킬 먹고 싶으면 오세요. 어디 보자. 플래시가 요놈. 그리고 요놈도 빠졌었나? 세나는 모르겠네요. 세나도 빠졌다네요. 아, 스피커인데 가족 다 있다고요? 이어폰 좀 사라. 어, 형님 앨리스 있어요, 형님.
아, 뭐야!
개새끼 그거. 어, 어, 그 새끼 노플이긴 해요.
또 여기 또 그 늑대 있냐?
늑대 있나 보네.
진짜 재수, 재수 좋은.
아, 재수 진짜 좋다, 근데 진짜로. 운수, 운수가 진짜 좋다. 아, 근데 이게 세나가 라인전을 이겨도 이 푸시가 개느려가지고.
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여기 이놈의 새끼 일로 와.
큐? 아니 이거 씨발 갑자기 탱크 맞아가지고 이거. 어, 형님 개차 가드릴까요? 노티브 먼저 가요?
아, 안 와도 돼. 털었어.
의은님 몇 개 고맙습니다. 아, 스킬 안 찍는다고? 아, 나 이건 좀 계속 해야겠다.
여기 있다, 앨리스.
스킬 안 찍은 거 너무 버릇이야. 미드 뭐 일 나나요, 형님? 와, 미드 개압박 지렸다.
아, 우리가 좀 때렸어.
어, 이 새끼. 어, 아니 그걸 왜 가려 그래? 어?
근데 얘네 피 없어. 근데 괜찮아.
아, 아쉽다.
뭐 미드 같이 압박할래?
이거 그냥 그냥 들어갔어도 됐겠다. 미드 압박하자고요? 바로 가는 중.
아, 뭐 편한 대로 해.
아, 핑크나 지울게요, 형님. 어차피 저거 세나 라인 클리어가 느려가지고 이렇게 하고 갈게요.
아, 그래.
아, 돌아가야 되는 거 좀 기분 나쁘네.
나 앨리스 계속 쫓아내고 있어.
앞에 찍는 순서요? 그냥 Q 많이 찍고 그냥 W 찍으면 돼요. 에이, 뭐 순서랄 게 어딨어. 그냥 느낌대로 찍는 거지. 평타? 아! 아, 근데 이거 top이 너무 털려가지고 이건 질 수가 없겠는데?
<laughs>
앨리스 top이에요?
아, 진짜 귀찮게 하네.
아, 저 top 어떻게 털게 됐냐고. 역시 맹스덕.
아, 이놈의 새끼.
아, 라인 밀어드릴게요, 개새끼. 근데 갈리오 bottom에서 왜 죽치고 있는 건데?
와, 잘 피해. 그냥 계속 움직여, 친구야. bottom에서 어차피 뭐 할 게 없어요. bottom에 계속 붙어있려고 하는 거야.
내가 이득 많이 봤어. 근데 계속 돌아다니면서.
아, 중력포 빨리 좀 꺼졌으면 좋겠는데?
알아서들 라이너들이 이득 봐주네. 여기 있다, 앨리스.
미드 한타까지 놀리는 것 같은데 저희 갈리오 궁 딱대기 중.
얘 사일 집 가야 돼. 피 많이 빠졌어. 아, 텔 탔네?
내가 깰게, 내가 깰게. 따라라라라라. 노틸러스가 어, 풀 Q 하진 않겠지 설마? 어, 미드 약간 매섭게 이니시하는 중. 아이, 마스터 못 가면은 진짜 말도 안 돼요. 못 가면은 강제 서렌밖에 없다 이거. 강제 서렌 해도 돼. 그리고 난, 난 두렵지 않아. 중력포다 슈발놈들아. 뒤로 안 꺼져?
<laughs> 아, 중력편도 약하지 않아?
맞아요.
라인전에서?
약간 initiating 느낌으로 너희들을 항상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 이런 느낌.
아, 나 옆에 있어. 정글 이 렙차.
어?
애쉬 없고. 앨리스 진짜 오고 싶을 것 같은데, bottom.
그니까요. 근데 저 너무 무서워요.
이렇게 깝치는데 안 온다고?
저 너무 무서워요. 형, 왜, 뭐야, 미드 오른쪽 핑크예요, 형님? <clears throat> 가서 뚫어버리시죠, 형님.
오케이.
갈리오 궁극기 on.
그래. 어, 뭐야, 뭐야, 뭐야.
큐더블유 하고 그냥 방관하면 돼, 나중에. 방관은 맨 마지막에. 어, 바로, 다시 레벨 파전을 바로 찍었다.
나 친다?
바로 가요, 형님. 어, 상대 오브젝트 처음 먹었구나.
어.
아, 달다.
빨리빨리 챙겨놔야지.
아, 그리고 불령. 너무 좋잖아.
포탑 방패가 곧
그건가요? 원래 채팅 잘 안 올라요.
다 챙겨, 다 챙겨놔야지.
노틸이 막 플래시 같은 거 없겠지?
이게 킬샷 안 나오네? 운영말하고. 화끈하게 안 달려들어드나? 노틸러스가?
아, bottom 너무 무섭다, 근데. 다음 전령 때 그냥 뭐 미드 까는 정도? 어, 미드 좀 이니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어, 미드 뭐야? 어, 미드 저렇게 하고 이로 하면 날라가지나요?
조이고.
미드 압박하면 밀겠는데요, 형님? 이게 bottom 주도권으로 미드 밀어버리기.
밀어, 밀어. 껍데기도 벗겨졌네.
편하게 먹어. 아, 근데 어차피 퍼블 타워도 아니어서 별로 달진 않다. 어? 뭘 싸운데, 형님? 형, 오면 힐 있어요.
나 좀 줄래?
예! 아, 씨발!
어?
살려줘! 어, 잠깐만.
뭐지?
아, 모르겠, 아, 앙! 아, 살려줘!
아!
으, 큐!
세트 왔어, 세트 왔어. 이제 와, 세트 와. 세트 궁이 없다. 오긴 했는데.
아, 다 죽여놔.
와, 스펠 개 많아! 다 죽어, 다 죽어!
조이 그냥 조이 파티다, 파티! 우리 조이님 파티다, 파티! Bottom 가야지. 근데 진짜 세붕이어가지고 어쩔 수 없다, 이거. <laughs>
<laughs>
Bottom 가서 라인 깔끔하게 밀고 집 가면은 진짜 나이스.
주운 전멸, 주운 전멸.
그리고 심지어 화염포야. 아, 씨발. 어, 아, 이래 밀어야 되는데?
아, 깡펀치.
어, 이거 좀 무섭다 이제.
아, 오늘, 오늘 했던 게임 중에 제일 유리하긴 하다. 아, 좀 이런 게임 써야지.
아, 그니까요. 아, 그니까 이렇게 게임이 가야지. 게임이 좀 게임 답네 이제. 앞에 스펠 패치할 거 아니야 그럼. 아니,
아, 한 판 더 하길 잘했다.
잘 안 보이진 않는데? 공속이요?
야, 여기 올래?
바로 갈게요 형님. bottom 라인 그냥 개쓰레기니까. 대포 네 개 놓쳤다고요? 그러면은 거의 한 일, 거의 영 점 칠일, 영 점 칠 킬? 먹은 것 같은데요? 앨리스 아랫바이키에요.
오케이, 오케이. 안 와도 될 듯? 요거를 bottom에다 깔아야겠다.
오.
야, 그거 앨리스? 점멸 없어, 걔. 점멸 없어.
정말 없어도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요, 형님? 아, 빼먹기 너무 좋아요. 아, bottom 라인 너무 무섭다 근데.
<laughs> 미친.
아, bottom 라인 이거 앨리스 호시탐탐 이거 저, 제 모가지 노리고 있어요. 큐! 아, 들어가. 그리고 속박 한 번 더. 죽여놓자. 편하게 들어가라. 뭐야, 너야? 아, 까비? 아이, 훈수 더도 뭐 상관없어.
전령 있어.
재밌게. 내가 행복하니까 괜찮아, 지금. 너무 행복하다.
이거 전령 좀 세다. 전령 깔고 가자.
이게 두 번째는 확실히 센 거예요?
어, 뭘, 난, 난 일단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
어, 세트 bottom에서 이 대 일 뜬다는데요?
저, 이천, 이천칠백 뭐 이렇게 살던데.
와, 이천사백.
이천사백이네.
너무 싸우지 말고 매너 채팅 하세요. 이빨놈들아. 이것만 할까요? 어, 들어왔다.
온다, 온다.
아, 너무 달다! 가자, 마스터!
얘도 잡아!
평타? 어?
아, 얘, 얘 자꾸 얘.
아, 아니, 조이님 뭐 하시는 거예요? 나도 한번, 아!
어, 멋있어.
잠깐만.
넌 못 잡았다. 어? 어디 갔어?
도망가요? 도망가봐요.
어디 갔지?
세나가 더블 킬에. 아, 재미없다, 재미없다. 그러지 말자.
야, 내가 질려나? 어때?
아니, 형, 어, 질 것 같은데요, 그러면?
아, 뭐야. 아, 오지도 않네?
난 안 져. 나, 누구냐고? 나 앰비션. 고치 맞으면 질 것 같은데요, 형님? 아, 아니구나. 앨리스 아니구나. 아, 세나한테 하는 말이었어요?
아, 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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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세나는 그냥 죽여버리죠, 형님. 올라프가 내가 죽어가지고 먹을 라인까지 다 먹고 있구만. 캐리 멋있다.
<laughs>
맞아요. 이, 이 옷밖에 없어요, 반팔티.
네. 빗라인 잘 찾아먹고. 어!
아, 아, 제압골드.
아, 씨.
아, 사이리 먹었어. 어?
아, 괜찮아. 백오십 원밖에 안 돼. 시작골.
이거를 세나가 끝까지 따라왔네 이놈 새끼.
재미없다. 재미없다 지금. 아, 근데 세나가 진짜 집요하긴 하다 근데.
에, 그니까 킬 먹고 싶어가지고.
저 중력포로 뭐 미친 initiating도 가능하니까 편하게 해, 편하게. 어, 내가 먹는다?
<clears throat> 바로 드래곤 십 초.
어... 갈리오 형이 시야를 안 먹는 편이구나.
가골 나왔네 갈리오?
왜?
템이 왜 이렇게 좋아?
근데 뭐 둘 다 가고일 나왔는데요?
아 그러네, 쟤도 나왔네?
네.
가골이 좀 싼가?
가고일이 좀
아니 서포터들의 돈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미안해. 타곤산 좀 이따 먹어. 어차피 타곤산 그거 뭐지, 유통기한 지난 것도 아니고.
아 하긴. 아 맞다, 타곤산. 아 이게 서폿이 돈템을 안 올려도 돼가지고 하나 사도
게이밍 슈트예요, 게이밍 슈트. 게이밍 슈트. 아, 형님이 필요 없습니다, 형님. 저희가 먹을게요.
서포템이 너무 좋아.
bottom 가고 싶긴 한데, 아, bottom 라인 애매하긴 한데 bottom으로 갈까요 그냥 형님?
저게 일 퍼를 그냥 꽁으로 주니까.
아니면 위로 가서 싸울 건가요? bottom 가도 타워 밀 수 있고요.
어 아무데나 가도 돼.
어차피 저 세트 다이브 안 당하지 않을까요?
가자 가자.
<clears throat> 평캔? 평캔? 아, 이게 만월총 평캔이 진짜 쉽구나.
어딨나 이놈들.
그리고 이거 총 있을 때 이거 타워 밀기 개 좋아. 뭐야, 방금 제풀로 먹은 건가?
<laughs>
어떻게 먹었지?
제풀 제풀. 머퍼 먹을 때 서포터 옆에 있으면 돼.
어, 형님 약간 싸우고 싶어 하는데요, 얘네?
머퍼 들어옴.
아, 일 안 하네, 이 새끼 이거. 세트 없다고 싸우지 말래요, 형님. 저는 안 싸...
어? 근데 그냥 이길 것 같은데 이러면?
이길 것 같은데? 들어와봐, 한번.
조이 스킬.
앙! 들어가, 어, 들어가라, 들어가. 아, 너무 편하다, 근데. 아니, 쌈각을 이렇게 못 본다고?
아 좋다.
뭐하는데? 아, 조이 형, 그거지!
어 좋아.
뭐야, 술통. 아, 이 형. 측면도 내, 방금 말았어요. 왜 top이 저렇게 됐는지.
<laughs> 아, 객풀 어렵긴 해. 와 끝났어.
됐다. 아, 너무 기뻐하면 안 된다, 원래.
아 잠깐만.
갈 길이 머니까.
아
다음번에 형님 제가 꼭 태워드릴게요, 진짜.
뭐 나도 좋은 거니까. 알겠어.
감사합니다, 형님.
아, 야, 진짜 열심히 했다.
아, 이건 진짜 앰비션 덕분이다.
아 피곤한데 열심히 했다.
앰비션, 비션이다.
들어가.
아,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어 빠이빠이.
수고하세요.
다음에 봐. 아, 티어.
아, 캐리했다. bottom 차이 지렸다. 음. 이건 조이 줘야지. 아, 오늘 비션이 형 점수 좀 올려줬네? 음. 아, 얼마만에 마스터. <laughs> 됐다. 이 정도만 좋아하면 돼. 아니에요. 비전이 형 채팅창 분들이랑 얘기하고 있어가지고. 아니 게임이 이래야지. 아 근데 그러기에는 bottom이 너무 터졌나? 아 역시 그리고 세나는 이거 노틸이랑 하면 안 돼.